자, 글라시안 마을에서 기다린다 그랬으니까 글라시안 마을로 일단 왔고요. 여기서 이렇게 만나면은 어서와, 무사해서 다행이야. 별일 없었지? 응, 아무 일도 없었어. 여자 엘프 족장에게 부탁을 받은 것 이외에는. 이름이 혹시 폴리나? 맞아, 폴리나. 응? 아는 여자야. 어? 응, 그래. 폴리나에게 무슨... 왜 그래? 다음에 갈 땐 나도 같이 갈게. 저번에 미안했어. 무슨 사정이 있었겠지 뭐. 자, 이 저간지 짜간지 하는 피리나 가져다 주려고 요렇게 저가의 피리를 이제 가져다 주러 가야겠죠. 네, 히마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저가의 피리를 전해다 주고 사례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6,500겔더 받았는데 지금 이제 동료들이 경험치가 찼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안 찼네? 조금 모자르네. 4레벨을 만든 다음에 가고 싶었는데 아직도 안 찼네. 네, 그죠? 약간의 코딩 미스라고 해야 되나? 아, 저기서도 저가라는 이름이 말장난으로 들리나 보네요. <laughs> 그죠? 아, 편지 이벤트는 나중에 동료 다 찼을 때 그때 몰아서 할 거예요. 그래야 그 친구들도 경험치를 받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큼지막한 꼭 해야 되는 이벤트만 하고 그 다음에 안 해도 되는, 미뤄도 되는 이벤트는 나중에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난나란난난나란난. 자, 이제 폴리나를 만나가지고 그 저가의 피리 이벤트 후속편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야겠죠. 아, 근데 이상하게 요즘 방송을 하면서 그 뭔가 화장실을 잘 못 참겠어. 아, 큰일났다. 요즘 그 약간 주머니가 용량이 좀 작아졌나봐. 제가 지금까지 방송을 하면서 게임을 할 때 그때만큼은 뭔가 집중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참는 편인데 요즘 못 참겠어. 요즘 전보다 물 드시는 양이 는 건요. 그건 비슷하게 마시는 것 같은데 참기가 <laughs> 요즘 좀 힘드네. 화장실은 고락스 마을에 있습니다. <laughs> 참지 마세요. 자, 일단 이렇게 오고요. 여기서 폴리나한테 이벤트를 받아야 되는데 저 <laughs> 잠시만 화장실 좀 빠르게 갔다 오겠습니다. 자, up 버튼 안 누르신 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 잠깐만 화장실 좀, 그리고 12시에 한 번만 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잠깐 화장실을 갔다 왔습니다. 자, 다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우선 여기서 폴리나한테
콜드플래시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12시가 넘었어요. up 버튼 눌러주세요.
아, <laughs> 화장실을 하루 동안 다녀오시면 어떡해요. 아, 그러게요. 하루 걸렸네요. 화장실 갔다 오는데. 자, 이렇게 약속은 지킵니다. 오랜만이군, 폴리나. 명일? 족장이 되었군. 그렇다면 카카푸님은? 후, 카카푸님이. 그런데 네가 인간에게 부탁할 정도의 일이라면 대체... 말씀하십시오. 부탁이란 게 뭐죠? 엘프를 찾아주세요. 자리건드 뒤 슈리산에서 봤다는 사람이 있던데. 누구죠? 혹시... 후, 그랬나? 라엘케스. 아직도 그따위 녀석에게. 자, 과거 회상씬인데 이렇게 족장한테, 전대 족장한테 마법을 배우는 그런 모습이에요. 보시면은 우리 남자 파이터 메이지 이렇게 마법을 잘 쓰죠? 그리고 폴리나 옛날 모습, 어렸을 때, 아니 어렸을 땐 아니고 예전 모습. 그리고 이 친구가 라에르케스인데, 자, <laughs> 라에르케스는 힘을 주다가 방구를, 자, 다 웃고 있는데 폴리나가 위로를 해주죠. 그리고 우리 파이터 메이지가 화를 내고.
화난 거야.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한 거야? 라에르케스가 그렇게 좋아? 왜? 왜 그렇게 라에르케스한테 잘해주는 거냐 말이야? 그럼 바보 녀석한테. 그러지마 명일, 라에르케스는 착한 아이야. 바보도 아니고. 단지 우리보다 기술이 부족할 뿐이야. 우린 다 함께 수업받는 친구들인데 어려울 때 우리가 도와줘야지. 왜 그런 것에 질투하는 거지? 난 항상 너한테 있는데. 폴리나, 응? 나와. 결혼해줘. 더 이상 항상 널 잃을까봐 초조해하는 내가 나도 싫어. 난 정말 널 사랑해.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을 만큼. 지금 당장 대답하지 않아도 돼. 아, 명일, 그러니까 금일, 명일 막 그런 거? 명일, 금일, 자길이었나? 지금 당장 대답하지 않아도 돼. 싫어도 할 수 없고. 흐흐, 바보. 내가 그 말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요렇게 청혼을 하는 그런 모습을 라에르케스가 지켜보고 있죠. 에헴. 우선 오늘 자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제가 이 결혼식의 주례를 맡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 앞에 있는 두 선남선녀의 결혼식 말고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후계자가 없으신 카카프 족장님이 예전부터 말씀하셨듯이 따님 폴리나 양과 혼인한 사람에게 장차 이 마을을 떠맡게 될 차기 족장의 자리를 물려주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될 바로 여기 있는 명일군은 뼈대 있는 가문에서 태어나서 튼튼한 체력과 명석한 두뇌로 뛰어난 마전사로서의 수행을 쌓아가고 있는 건실한 청년입니다. 한편 그 옆에 있는 아가씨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카카프 족장님의 따님으로 그 미녀는 자, 기타 생략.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결혼식 장면인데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축복이며 경사이다 라고 말을 하고요. 이렇게 언약의 맹세를 하죠. 맹세합니까? 예. 신부 폴리나 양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명일군만을 믿고 따르겠다고 맹세합니까? 예. 그럼 이제 신랑은 이 하객들이 보는 앞에서 언약의 예물을 신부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다이나구나. 다이나 원석으로 만들어준 귀중한 반지입니다. 이렇게 예물 교환 시간이죠?
자, 그럼 신부도 신랑에게 언약의 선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목걸이를 준다고 합니다. 이 친구는. 근데 목걸이가 무슨 일이야? 목걸이가 없다니. 어젯밤에 분명히 확인했는데 그걸 훔쳐갈 사람이 있을... 라엘케스! 이 자식 어딨어? 무슨 소리야? 후, 끝까지 그 녀석 편을. 맞아요. 어젯밤에 폴리나 집 앞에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라엘케스 그 녀석이 틀림없어요. 이래도 그 녀석을 믿는 거야. 그 녀석은 형편없는 놈이란 말이야. 네, 이스는 모든 시리즈가 다 재밌었습니다. 저는. 자, 어쨌든 이야기로 들어와서, 자, 라엘케스는 그럴 리가 없어. 오해일 거야 하는데, 닥쳐. 넌 나보다 그 녀석을 더 믿는 거야. 좋아, 그럼 내가 떠나주지. 그 녀석하고 한번 잘해보라고. 자, 요렇게 우리 남자 파이터 메이지가 예전에 이런 식으로 이 마을을 떠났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남자의 질투심이란 참. 자, 이래서 결국에는 라에르케스를 찾으러 슈리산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리더를 바꾸자. 네, 이렇게 파혼한 거죠. 결혼을 앞뒀던 막 그런 사이인데 되게 불쌍하죠? 폴리나는 명일이랑 결혼 안 한 게 잘 된 듯. 진짜 결혼했으면 의처증 쩔었을 것 같음. 아, <laughs> 예, 맞아요. 이 정도의 성격이면은, 아, 좀 그렇지. 폴리나 너무 예쁨. <laughs> 난. 아, 지금 리더 참 예쁘네요. <laughs> 그래요? 아니, 근데 너무 의심이 심하잖아요. 뭔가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다 잘해주는 건데 그걸 가지고 물론 뭐 질투는 할 수 있지만 저런 식으로 막 파혼하고 닥쳐, 넌 나보다 그 녀석을 믿는 거야 막 이런 말 할 정도면은 저거는 좀 심한 것 같아. 저거는 문제가 있어. 자, 어쨌든 이제 동굴에 들어갈 준비를 잠깐 하기 위해서 이 자리건드 마을에서 열쇠랑 만능 열쇠를 잠깐 사오겠습니다. 디텍트의 거울 같은 경우는 이제 마법으로 때울 수 있으니까 우리가 사야 될 아이템은 이 만능 열쇠, 요게 좀 필요하거든요. 요거를, 아, 왜 이렇게 자리들이 수룡이랑 싸울 때 그걸 잘 안 썼구나. 포션을 많이 안 썼나 보네.
난난난난난. 자, 슈리산이라고 하는 산은 이 마을의 뒷산에 있는데, 아니 뒷산이 있는데 뭐야, 뒷산인데, 자, 이렇게 뒤로 돌아와서 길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슈리산의 동굴 입구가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12시가 지났기 때문에 up 버튼이 리셋됐어요. 그러니까 다들 그 오른쪽 아래에 있는 따봉 버튼, 엄지손가락 버튼 한 번씩만 딸깍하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나난. 자, 여기가 이제 슈리산인데요. 이 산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많아요. 근데 노가다는 안 할 거고 그냥 적당히 둘러보다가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웨폰 포션. 자리가 없구나. 맞다. 아, 좀 비울 걸 그랬다. 자, 여기 일단 뚫어주고 들어가지 말고 힐포 약 필요 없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템이 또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이 아이템이 좋은 아이템인데, 자, 여기서는 특수한 아이템 Large Shield plus 1이라던가 아니면은, 자, 아이 왜 똑같은 게 나와? 아이, 자꾸 똑같은 게 나와. 자, rapier라던가 이렇게 평범한 아이템이 아니고 강화된 아이템이 나와요. 이렇게 강화된 아이템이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 중에서는 만약에 파티원 중에 법사가 많다 그러면은 리더 아머 플러스 2를 얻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전사가 많다 그럴 때는 Large Shield 플러스 3 이게 좋고요. 자, 어쨌든 저는 노가다를 안 할 거기 때문에 다음에 나오는 걸 얻고 가겠습니다. 자, Large Shield 플러스 3 요거를 얻어주겠습니다. 아, 의사고시 합격. 아, 필기 합격. 축하드립니다. 의사라니 부럽다. 나도 공부 좀 열심히 할걸. 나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의느님이 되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여기 아니고 내려와서 의사당. <laughs> Dexterity Circlet. 요거는 circlet 말 그대로 머리에 끼는 circlet인데, 이거 같은 경우 dexterity가 별로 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별로 도움은 안 되지만 이렇게 허전한 자리를 채워주는 요런 용도로 쓰고, 자, Large Shield는 이렇게 방패가 없는 친구한테 방패를 하나 주겠습니다. 국회의사당. 아이고, 왜들 그러실까. 자, 밑에 보면은 이렇게 빨간 보물상자 하나 보이잖아요. 이 상자에선 Thief Ring이라던가 Intelligent Ring 뭐 그런 아이템들이 나와요. 이 상자도 정말 좋은 아이템들이 나오는 상자인데, 여기서는 보통 파티에 마법사가 있을 때 이렇게 로드를 하다가 이 Circlet of Skill도 나쁘지 않고요. 이건 전사들이 많을 때 겁나 좋은 그런 아이템이고, Circlet of Barrier 이런 건 필요 없고요. 자, Thief Ring, 이건 도둑이 있을 때, 파티에 도둑이 있을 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고요. Circlet of Skill도 좋고요. 자, 반복을 하다 보면은 어쨌든 Intelligent Ring 플러스 2짜리 그런 게 나오는데, 파티에 법사가 많을 때는 그 아이템이 정말 좋습니다. 자, skilling도 나쁘지 않고요. 어쨌든 이런 아이템이 나오는데 저는 다음에 나오는 아이템을 가지고 그냥 가겠습니다. 자, 씨프링. 와, 도도 없는데 씨프링. 아무런 의미가 없는. 자, 나중에 마을 가서 팔자. 자, 여기서 원래는 노가다를 해가지고 원하는 아이템, intelligent ring이라던가 그런 걸 얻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저는 시작할 때 템 노가다를 안 하겠다고 말을 했으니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얻었지만 여러분들은 나중에 하실 때 꼭 제대로 된 아이템을 얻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연스러운 노가다 실패? 난. 아, 이제 슬슬 날씨가 어우, 더 추워지는 것 같아. 집안인데도 추워. 웨폰 포션 필요 없고요. 자, 쭉 올라가다 보면은 다음 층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통로가 하나 있는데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죠? 들어오고, 자, 이 슈리산 같은 경우도 브레이브 윈드라던가 되게 진귀한 아이템이 나오는 그런 상자가 있어요. 있는데 저는 별로 필요 없으니까 그런 데는 갈 필요 없고, 네, 내일 이번 주는 저건 뭘까? 최하트 뭘까 저거? 자, 이렇게 레버를 눌러주고, 아, 라지 쉴드는 나쁘지 않아요. 라지 쉴드는 꽤 좋은 아이템이죠. 아, 최고 추위. 고추구나, 고추. 최고 추위. 자, 레버 눌러주고요. 요 레버를 눌러주면은 분명히 닫혀있는 길이 열리겠죠. 길을 따고 길 따라서 쭉 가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좀 봄 좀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날씨 좀 풀리고 봄 돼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데도 많이 가고 놀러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먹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추운 거를 겁나 싫어해가지고. 지하 2층. 아이쿠, 함정은 뭐 맞아주고, 함정을 맞아주는 거는 또 게임 제작자에 대한 예의죠. 게임 제작자가 함정 열심히 만들어놨을 텐데. 자, 요 상자 같은 경우는 plate mail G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는 동안 plate mail G를 못 얻었다. 그럴 때는 여기서 G를 얻어주는 게 좋고요. 자, 나오긴 했는데 저는 필요 없는 아이템이라서 그냥 얻기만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다 있어서. 네, 아, <laughs> 도시락이라니. 아니, 소풍은 아니고 그냥 <laughs> 아니, 우리 나이에 소풍이라뇨. 아, 뭔가 못 갈 건 없지만 뭔가 이상하네요. 아, 감자탕 맛있겠다. 나 감자탕 땡긴다. 감자탕, 아, 감자탕 먹고 싶은데?
나난난나난난. 함정 피하라고 detect 만들었어. 하하하. 근데 안 쓰죠. 자, 어쨌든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마지막이거든요. 여기서 이걸 따고 들어가면은 마나 없구나. 자, 이걸 따고 들어가면은 이벤트 발동. 라엘케스. 명일. 훗, 결국 이렇게 다시 만나는군. 우리 목걸이 가지고 이를 숨은 건가? 다행이야. 죽기 전에 널 만날 수 있게 되다니. 난 널 다시 안 보길 바랬어. 아직 널 용서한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여자 하나를 놓고 남자 둘의 그 질투와 싸움은 참 진흙탕 싸움이죠. 그건 언약의 목걸이를 얻었습니다. 미안해, 이제야 찾게 돼서. 제커슨도 놓치고 말이야. 크흑. 이제 찾다니. 제커슨? 그 목걸이가 없어진 날 밤 난 폴리나의 집 앞에 있었지. 그런데 그때 누군가 폴리나의 집 창문에서 뛰어나오는 것을 봤어. 틀림없이 도둑일 거라 생각해서 무작정 그를 쫓아와서 붙잡았지. 하지만 너도 알다시피 나의 실력으로는 어림도 없는 일이었어. 정신을 차리고 마을에 오니 윽. 후, 난 도둑이 되었더군. 내 말은 누구도 들으려 하지 않았지. 폴리나는 볼 면목도 없었고 그녀는 나 같은 놈 때문에 쿠훅. 그래서 난 그를 찾기로 했어. 그러다 그 목걸이가 이 동굴에 있는 블러드스톤을 찾는 데 필요한 열쇠라는 걸 알게 됐지. 그 후 계속 이 동굴에서 기다린 결과 목걸이를 사용해서 블러드스톤을 찾으려는 제커슨을 보게 되었어. 난 필사적으로 저지했지만 하지만 나로선 필요 없게 된 이 목걸이만 겨우 주워올 수밖에. 명일, 날 한 번만이라도 믿어줘. 난 그런 녀석이 아니야. 그럼 믿고 말고 우린 친구잖아. 친구. 고마워, 친구. 자, 이제 일어나. 어서 가야지. 폴리나가 기다리고 있어. 마지막으로 그녀를 볼 수 있다면 폴리나를 행복하게 라는 말을 남기고 이렇게 죽었습니다. 으아, 라에르케스. 자, 결국에는 라에르케스는 사실 결백했던 거죠. 불쌍하죠, 좀. 이렇게 결국에는 아무도 행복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3명 중에 1명도 행복하지 못하는 그런 길이었던 거죠. 한 명은 죽고 나머지는 파혼하고 관계는 망하고. 저도 올해는 연애하고 싶음 <laughs> 하시면 되죠. 불족발님의 주변에 그 썸녀들이 하루에 한 번씩 추가될 텐데 그분들이랑 하면 되죠. 자, 봅시다. 만티코어 레벨 10이죠. 우리는 레벨이 3인데 도망갑시다. 도망을 갑시다.
나나난 나나난. 아, 라엘캐스의 풀 스토리를 오늘 처음 보신다고요? 잘 안 쓰는 캐릭터긴 하죠. 저 남자 파이터 메이지라는 직업이 거의 뭐 잘 안 쓰이는 직업이라서 커플은 죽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laughs> 아, 그럴수가. 연애는 이렇게 게임처럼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laughs> 아니, 쉬운 방법 있잖아요. 2D 연인을 만들면 되죠. <laughs> 예를 들면 미미짱이라던가. <laughs> 자, 농담이고요. 자, 도박으로 한 번만 돈을 좀 불려주고 그 페샤와르 마을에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돈을 좀 불려주고 16,000 골드로 불어놨죠? 오늘은 씻으셨나요? <laughs> 그랬으면 아마 시작 때 캠을 켰겠죠? 자, 이제 언약의 목걸이를 폴리나한테 갖다주고 보상을 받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2D 딸을, 네, 제가 좀 2D 딸을 많이 키우죠. 그 3의 딸의 이름은 뭐지? 1이랑 2 같은 경우는 마리아랑 올리브잖아요. 3는 뭔지 모르겠다.